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이 오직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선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시리라 믿사오니 오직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clears throat> 봉독은 일 절에서 칠 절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칠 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히엘레스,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을 잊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악인이지만 형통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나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사업에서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어떤 사람은 정직하지 않은 모습으로 세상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coughs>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잠시 동안 형통하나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자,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악인들이 세상에서 잘 살아간다고 하여도 그 시간은 아주 찰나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형통은 아주 잠시 잠깐일 뿐 그들의 형통이 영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 여호람, 이 여호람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고 또 모든 권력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어떻게 끝나게 됩니까? 아주 비참한 모습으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람은 여호사밧의 장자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장자였기에 여호사밧의 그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왕위에 앉게 된 여호람은 가장 먼저 무엇을 실행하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은 왜 이 같은 일을 저지르게 되었던 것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그 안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 있었습니까? 혹여나 내 자리를 빼앗기면 어떻게 하지? 혹여나 반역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이러한 두려움이 자신을 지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여호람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그 동기, 그 동기가 무엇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육 절에 보니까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닌 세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아내를 맞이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아내를 맞이하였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길이 아닌 사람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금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검은 것을 항상 곁에 두기에 똑같이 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호람은 우상을 섬기는 아내를 두었기에 그의 눈은 검게 어두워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둠으로 인해서 여호람의 그 시작, 그 시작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그러한 모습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그러하겠지만 권력을 잡은 자가 가장 먼저 행하는 처음의 그 행보, 그 행보는 매우 중요한 정치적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러한 첫 단추가 잘못 끼어지게 되면 다른 모든 것들도 무너질 수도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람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불안감, 그 불안감으로 인해서 지극히 이 세상적인 방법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악한 모습을 자신의 첫 행보로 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여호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그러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람을 멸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멸하지 않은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다윗과 약속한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호람이 돌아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람은 어떠했습니까? 죄악으로 눈이 어두워져서 빛을 바라보지, 바라보지 못하고 그렇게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호람은 왕이 되고 또 권력을 잡게 되면서 자신의 능력이 영원할 것만 같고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여호람에게는 서서히 어두움이 들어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찾아온 어두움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에돔의 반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돔의 반란 앞에서 여호람은 군대를 결성하고 그들을 치게 되었지만 결국 에돔을 다시 복속시키지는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이 아물기도 전에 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이 유다의 남서쪽에 있는 이 립나 역시도 반역을 일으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쯤 되면 여호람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았겠습니까? 다시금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그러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또다시 어떻게 행동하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산에 산당을 세우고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음행을 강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 이러한 행동을 강요하게 되었던 것입니까? 자신의 뜻대로 지금 되지 않기에 더욱더 우상을 의지하고 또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여호람은 그 외적으로는 왕의 모습이었지만 그 내적으로는 악의 노예가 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람은 이미 늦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이 절을 보니까 누가 여호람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까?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편지의 내용에는 무엇이 적혀져 있었습니까? 그의 회개를 촉구하는 그러한 글이 적혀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람은 지금이라도 이 글을 통하여서 하나님에게 다시금 돌아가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람의 선택은 어떠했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찾지 않고 끝까지 돌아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병에 걸리게 되었고 세상을 떠나기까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지만 결국 돌아서지 않고 자신의 생을 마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왕의 묘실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너무나도 초라한 인생의 결론을 짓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영원히 찬란할 것만 같아 보였던 그의 형통은 제 십 년을 넘어가지 못하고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형통은 무엇입니까? 진짜 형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비참한 삶의 모습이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의 삶이 형통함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모든 상황이 뒤바뀌게 되는 그러한 형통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이 있으면 모든 것을 얻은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반면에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호람은 왕위에 올랐을 때에 천하를 다 가진 것만 같은 그러한 심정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왕위가 고작 십 년을 넘지 못할 것임을 그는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앞날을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를 내다볼 순 없지만 분명한 한 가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모습이 조금 초라해 보이고 또 조금은 비참한 것 같아 보여도 그것은 잠시 잠깐일 뿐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고 또 모든 것을 바꾸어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킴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 소망은 실제가 되어지고 우리 앞에 실제로 다가오며 우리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바꾸어 놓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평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 오늘의 말씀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바꾸어 놓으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지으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음성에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의 말씀으로 인하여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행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